저 포탑 잘 잡아야 돼.
와우.
아, 정말 잘해.
아, 근데 왜 킬 로그에 아무것도 안 뜰까?
너무 센데?
아, 머스, 아, 제 본 실력을 보여드립니다.
아, 머스.
제가 용검만 뽑으면 학살이 되거든요.
오.
오, 일단 여기까지 막았어.
오케이, 기대하겠어.
자, 잘해.
잘해.
어, 뭐야? 아, 제 형이 저를 또 한번 또
어허.
야, 리퍼.
죽여버렸네.
따였네.
리퍼. 야, 리퍼.
아, 제 손풀기, 손풀기, 손풀기.
피읍 때문에 안 죽어, 씨. 아, 잠깐.
아이고.
아, 살렸어야 된대. 아깝네.
아, 살았으면 용거가 바로 나왔는데. 아, 까비, 까비.
뭐야, 쟤. <laughs> 왜, 모일한테.
까진 건가?
아, 뭐야?
으아! 아우, 아파요. 아우, 아우, 카레 가루. 아우, 좋아.
아, 카레가루. 어, 아, 섬난충. 박멸의 대. 아, 그렇지.
복수해줬어, 복수해줬어, 복수해줬어.
오케이.
아,
내가 뒤졌어.
아, 이분은 제대로 복사하시네.
안 돼, 나 죽는다. 아,
제 영상 보시면은, 가짜로 복사하는 놈이 있거든요.
아, 이런, 이런. 네. 아, 진짜요?
네, 보시면 알아요.
저 자식들을 다 평정해드리죠.
과연?
자, 갑니다. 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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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
오케이.
아, 위도한테, 아.
비트 맞다.
아, 비트 씨.
이걸 노린 거예요. 이걸 노린 거예요. 비트를 노린 겁니다.
아, 아,
이걸로 인해 우리의 리퍼는 궁을 더 쉽게 쓸 수 있겠죠.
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아이.
아, 역시 남을 생각하는 겐지 슬라럼.
그렇지, 그렇지.
아, 근데 다 좋은데 위도만 없으면 딱 좋겠는데. 이런 스티바 왜.
이거요? 이거 제가 따라드릴게요.
아, 모이라 궁, 아.
자, 이쪽도 궁 씁니다.
에이, 지겠다, 이거.
슬라럼 캐리해. 어, 어디였어? 어, 미안.
어허!
<laughs>
오, 근데 갑자기 너무 세.
오.